죽었어, 죽었어. 와, 대화 봤지?
오늘 아침에 콘프로스트 먹는데 콘프로에스트라고 잘못 읽음. 어 크크.
<laughs> 호프 로에스트. <laughs>
뚱인데요.
아, 벗어나지 않는다고? 뭐야. 스며들면 사랑? <laughs> 재밌다. <laughs>
뚱인데요.
로며든다? 애며든다? 애며든다 누구세요? 애며든다 누구죠? 이 좋은 날 600초에 간다? 엄청난 급발진을 어? 앞구르기 3500번 하는 거 아니면은 잘 안 가지 않을까. 네메시스네? 아닌데? 마늘이. 이 좋은 날 600초 정원으로 가는 건 포상인가? 궁금하면 가보실래요? <laughs> 과연 포상일까? 누가 유공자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<clears throat> 날이 더워졌어요. 더위 먹었나봐요. 그죠? 날씨가 너무 덥지 않아요? 여름 같아. 날 못 봤나? 일부러 안 보는 거야? 뭐야? 못 본 척 하는 거야. 아이. 로사장은 여름에 몸보신 음식 뭐 드심? 삼계탕? 저는 물 마셔야죠. 꽃이잖아. <laughs> 아, 혹시 호프가 아니냐고? 소름. 절대 안 돼.
조사장 오늘 치킨 먹었다는데 브랜드 이름을 안 밝히는 중인 걸로 봐서 가마로인 것 같아. 응, 아니야. 맨날 뭐만 하면 가마로네. 사람들이 무슨 얘긴가 한다니까? 가마로 안 먹었다고요. 그치, 맛있긴 하지. 근데 그 사건 이후로 하도 놀려가지고 손이 안 가. <laughs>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저는 사람이 아닙니까? 마늘님? 저도 생명이에요.
4월 5일 식목일, 가마로의 사건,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.
아니, 뭘 기억해요. 잠깐만. 이거 왕따 아니야? 아유, 놀아줘. <laughs> 왕따인 줄. 망했다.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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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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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망했다, 망했다. 안 망했다, 안 망했다. 저 아래에 아오지 있었지? 길막이 된 건가? 아, 망했다. 어디 갔냐? 마늘이?
지금! 망했다! 야, 너가 먼저 나가. <laughs> 몸빵, 몸빵! 나이스! 몸빵! <laughs> 나이스 몸빵! 어떻게, 나는 어떻게! 나 어떻게, 나 어떻게, 나 어떻게, 나 어떻게! 어떻게, 아, 아. <laughs> 오케이. 발전기 돌아갔고. 두 명이 왔죠? 두 명? 이거 뭐 죽을 수가 없죠? 뭐야, 나 시계가 없네? 에잉? 뒷목 잡힌 건가? 뒷목이야? 갑자기 왜 바로 잡혔어? 아, 데바데 첫 판이구나. 루사장, 데바데 오늘 처음 해보니까 소감 어덤? 재밌음? 1500시간인데요? 소질 있어 보인다고? <laughs> 아, 첫 판인데 어떻게 좀 이렇게 어떻게 데바데 스트리머로 좀 손색이 좀 있어 보이나요? 잘할 것 같음? 어때, 어때? 내가 앞장선다. 망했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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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리. <laughs> 어떡해? <laughs> 흩어져, 흩어져! 어때? 보호색인 척. 한 송이의 꽃인 척. 어때? 한 송이의 꽃송이인 척. 닭꼬치인 척 누구야? <laughs> 닭꼬치 맛있겠다. 아, PTSD 온다. 마늘이 칼찌 두 번 맞았어. 칼찌 견제를 했어야지. <laughs> 아이, 왜 자꾸 살인마 감수성으로 봐요.
어때? 기적의 스텔스. <laughs> 고민한다, 고민한다. 바이. 바로 봉인해버려. 기적이 스텔스? 저 사람이? 사기 쓰냐고. 사기 쓰냐고? 어허? 기적의 스텔스. 어? 맞아. 사기 스텔스. 응, 안 돼. 응, 안 돼. 들어와. 여기 판자 있나? 있네? 내리는 척? 안 내리고? 응, 아니야. 한 번 더. 여기 있어, 나 여기 있어. 죽었어, 죽었어. 와, 대화 봤지? 와, 대화 타이밍 미쳤고. 넘는 척? <laughs> 넘는 척 바로 속았죠? 아! 아, 이 풀떼기 뭐야! 안 돼! 오호! 매기고. 어? 아! 왜 거기서 나오냐? 어, 이거 안 부셨어? 바보래요. <laughs> 왜 안 부셨냐? 빠이빠이. 아, 이거 대화가 없어. 안 돼! 이거 뭔데, 뭐 살았지. 애들이 구해주겠지.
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? 어, 에? 어? 어? <gasps> 밥을 두 개 먹었어. 여러분, 저 어그로에라니까 봤죠?